2025년 아직도 출국납부금 환급 안 받으셨다고요? 여행 갔다 왔더니 몇천 원, 아니 많게는 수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꿀팁. 지금 이 영상 하나로 출국납부금 환급 완, 전, 정, 복하세요. 출국납부금이 뭔가요? 항공권 끊을 때 자동으로 붙는 비용 기억나시죠? 바로 공항 이용료 17,000원, 관광진흥기금 1,000원, 국제질병퇴치기금 1,000원. 이걸 다 합치면 총 19,000원이죠. 이게 바로 출국납부금입니다. 왜 환급받을 수 있을까요? 2024년 7월 1일부터 제도가 바뀌면서 기존에 과도하게 낸 금액을 환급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6월 30일 이전에 항공권을 예매하고 7월 1일 이후에 출국한 사람이라면 조건 충족. 예를 들어 성인은 3,000원 환급 가능. 만 12세 미만 어린이는 전액 환급 대상이에요. 외교관, 군인, 공무출장자도 면제 대상입니다. 환급 신청 방법 직접 vs 대행. 직접 신청 출국납부금 환급 포털 접속. 본인 인증하고 여권 항공편 정보 입력. 여권 사본, 탑승권 등 서류 업로드. 수수료 없이 25일 내 입금. 대행 신청 여행사나 환급 전문업체 이용. 수수료 515% 발생. 꼭 신뢰도와 수수료율 확인 필수. 신청 전 알아야 할 꿀팁. 어린이 환급은 2025년 8월 1일부터 본격 시작. 출국 후 5년 이내 신청 가능. 동일 항공편 중복 환급 불가. 해외 계좌도 가능하지만 국내 계좌가 수수료 면에서 유리. 실제 환급 후기. 한 여행객은 6월에 예약한 항공편으로 7월에 출국하고 포털에서 직접 신청해서 3,000원 환급받았다고 합니다. 딱 이틀 만에요. 또 다른 가족은 만 9세 자녀 항공권으로 1만원 환급 예정이라네요. 그냥 넘어갔으면 돈 날릴 뻔했어요. 출국납부금 환급 몇천 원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세요. 가족 단위라면 수만 원도 가능하니까요. 여행 다녀오셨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고 환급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더 유용한 여행 꿀팁 받아보실 수 있어요. 혹시 신청해보신 분들 댓글로 경험 공유 부탁드려요.